오늘은 베란다 자연광이 들어오고 있는 곳에서 쪼그리고 엎드려 가지고 제가 요거 플레이모빌 구일공삼을 개봉해 보려고 합니다. 요 박스가 지저분한 거는 제가 어제 라방에서 뜯어 가지고 개봉을 했거든요. 개봉을 했는데 라방은 어, 어제 욕을 많이 하는 라방이라서 제가 일곱 시간, 장장 일곱 시간 어, 수다를 떨고 펑 했습니다. 비공개로 돌려놨고, 요거는 화소가 라방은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다시 조립을 하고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부품 이렇게 들었는 건 아니고요. 봉지에 다 들었거든요. 그건 빼가지고 어제 조립을 했기 때문에 어, 요런 박스에 들어있고, 십일 번가 아마존에서 이만 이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는데, 어, 우주패스 쿠폰 써가지고 거의 한 만 육천 원, 만 오천 원대 적립도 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구입을 했는 거거든요. 요거 어제 하면서 이거 조립이 좀 힘들더라고요. 뭐 쉽다면 <laughs> 쉬운데 뭐, 이 뭐 애를 키워봤어야지 유모차가 어떻게 생겼는지 내가 알게 뭐야 하면서 어제 뭐 수다를 떨면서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옆에 예쁜 또, 음, 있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림자는 뒤로 빠지시고, 아, 이거, 이거 보면서 해야 돼. 여기 제가 이제 보관할 때는 그냥 작 봉지에다가 다 그냥 넣어서 박스는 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소장하고 있습니다. 애들은 일단 인물, 엄마, 아, 자연광에 사니까 좋네. 아, 근데 타겠다. 저 햇빛 알러지 있거든요. 이거 나중에 되면 또 오돌도돌하게 빨갛게 올라와요. 빨리 끝내야 돼. 십 분 안에 빨리 끝내야 돼. 요거 따님, 요거는 그 아드님, 요렇게 크기는 요렇습니다. 플레이모빌. 그리고 머리도 요렇게 있고요. 애기도 다리 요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요거는 안경 닦기를 왜 줬나 했더니 요거는 돗자리입니다. 돗자리. 아, 지금 여기 끄덕끄덕 해가지고 음. 그림하고 똑같이 해야지.
지금 요렇게 해서 여기 나무 일단 이거부터 해볼게요. 어제 다 하고 괜히 빼버렸나? 좀 귀찮네. 음, 뭐지? 아, 이렇게네. 이렇게 하고 꼽아주고. 아, 이 봄에 이렇게 각자 집에 뭐 정원 딸린 집이, 정원 딸린 집이 아니더라도 집에 어, 요즘 이제 봄 되면 예쁜 꽃이나 이런 거 할 거잖아요. 그러면 요걸로 장식해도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거 새 하나 이렇게, 요렇게 해서 끼우면 되고요. 그 요 옆에는 요렇게 제가 미리 꼽아놨거든요. 이제 하나 하나 다 꼽으면 돼요. 이게 국내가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내용에다 적어 놓을게요. 이게 아이큐박스에서 그 아마존 거 다 박아달라고 요청을 한 것 같아. 아, 왜 그래? 어차피 저거들도 수입해가지고 안전검사 다 하는데 판매까지 막아놓더니 이제는 뭐 안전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판매 중지 시켜놨더라고요. 에이, 하여튼 국내 기업들. 음, 또 이렇게 끼워주고. 음, 잘하고 있어. 어제 한번 했다고 좀 합니다, 제가. 그리고 어제 힘겹게 다 분해해놨는데 힘겹게 해놨는 요것도 이제 잘합니다. 아기 유모차 이렇게 해서 그냥 끼워 놓을걸. 타이어 똑같이 끼우고 옆에도 끼우고, 음, 이렇게. 아, 이거 뭐지? 아. 음. 유모차가 이렇게 생겼나 봐요. 여기다가 애기 이렇게 가두고, 어, 가두, 가, 가두는 건 아니고 요렇게 안전바를 해주고, 그리고 앞에는 집중할 수 있게 이렇게 뭐 풍선인지 뭔지 달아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나 있으면, 아, 이거 이것도 뭐 유모차에 필요한 거겠죠. 이렇게. 아우, 이제 너무 잘 만들고 있어요. 빨리빨리. 어찌나 잘하는지. 그리고 요거는 짐 같은 거 싣고 오는 거. 음, 곰팅이. 아, 짐이 아니고 애기 자전거인가? 여기 엄마는 애기 젖병을 들고, 아이고, 젊은 엄마네. 이게 애를 놓으려면 일찍 낳아야 돼. 체력이 될 때. 요거는 크리스마스 시리즈에도 요 장난감 똑같은 거 있거든요. 요 다리 한 짝 딱 잡고 갖고 노는 거. 그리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집어넣고, 음, 이것도 음료수병이겠죠. 뭐 애기 거 요건데 어제 좀 끼우기 힘들더라고요, 이거는. 그래서 그냥 놔두는 걸로. 또 이것도 스티커로 나왔는 건데 제가 붙여놨어요. 어제 버릴 뻔했어. 에이, 힘들어. 요렇게 자연광에서 다 찍어봤고요. 어, 저 뭐지? 그거, 음, 플레이모빌 전나무로 나온 거 있거든요. 크리스마스로 장식하는 거 전나무가 좀 큰 게 있단 말이에요. 이만큼 오는 거. 그거 뒤에 배경 놔두고 애들 찍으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전나무는 꺼내기 너무 귀찮으니까 제가 우리 집에 베란다에 유일하게 파릇파릇한 애들 지금 저 옆에 놔뒀거든요. 그거랑 한번 같이 보여드릴 건데 어떤 애들이냐면 당근 끝에 먹고 뿌리 부분 물에 담갔다가 저 새싹 나가고 제가 심었거든요. 저거 <laughs> 언제 죽을지 몰라. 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제 진짜 봄 되면 밖에 나가서 사진도 찍고 해야 되는데, 에휴, 언제 그럴 수 있을까요?
요렇게 전체고요. 자, 당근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거 당근 그거예요. 당근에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당근. 당근 그거 물에서 뿌리 해가지고 너무 이쁘죠? <laughs> 요렇게 아야 막 굴러가. 여기 좀 낮으면은 같이 해가지고 보면 좋은데 조금 아쉽네. 그래도 파릇파릇한 데서 한번, 아, 이렇게. 그리고 지금 자라고 있는 게 보여드릴게요. 요거 그때 제가 지금 이제 오래됐거든요. 요거 아보카도. 아보카도 씨를 계속 물에 물 갈아주면서 해가지고 이만큼 컸어요. 얘네들. 이만큼 컸는데 지금 심어줘야 되는데 안 심어주고 계속 물에 키우고 있어요. 이제 봄이니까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심으면 좋겠지만 식물들도 진짜 사랑을 안 주니까 빨리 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식물들도 안 키우려고 좀. 아유 이뻐. 역시 초록색이 짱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